안녕하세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은 2018년식 개인 용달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1인 신조로 사용됐던 차량이고요. 한 분이 이제 개인 용달로 창업하셔서 일을 하시다가 이제 개인 용달 일을 접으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매입해 올 수 있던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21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경고등 뜨는 거 없이 전체적으로 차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이제 키로수만 좀 있다 뿐이지, 차 전체적으로는 엔진 떨림이나 부조현상 같은 거 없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설치해 두셨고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설치해 둔 차량이고, 아직 세차는 안 했는데 이제 실내 클리닝하고 외관 이제 광택 작업 한번 해서 다시 한번 사진 또는 영상을 올릴게요. 지금 개인용달 차량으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난방값이 많이 올라서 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앞으로 더 오르냐고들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이제 난방값은 크게 오르지는 않을 것 같고요. 또 크게 떨어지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영업용 차량을 언제 창업을 하셔야 되냐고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개인적으로는 창업을 하시려고 마음 먹으셨으면은 지금 하시는 게 좋으시고, 또 여유가 있으시다 싶으시면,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다 싶으시면은 신차를 미리 신청해 두시고서 신차가 나오기 전까지 다른 일 알아보시거나 또 영업용 차량에 관련돼서 좀 많이 지식을 습득하시고서 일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어찌됐든 운송사업도 사업이기 때문에 길을 좀 어느 정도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시간적 여유를 두시고서 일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시간적 여유를 말씀드린 거는 지금 신차를 신청을 하면은 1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이제 반도체 수급이 좀 원활하지 않아서 1톤차 같은 경우에도 많이 안 들어가도 좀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니 그런 부분 때문에 신차 출고 기간이 좀 늘어진대요. 그래서 지금 중고차 나와 있는 거 보시면은 신차보다 비싸거나 또는 가격이 같거나 해요. 2만 킬로, 3만 킬로 넘어간 것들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시간적 여유가 많으시다고 하시면 신차를 신청해 두시고서 운송업에 관련돼서 조금씩 일을 이제 알아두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진짜 내가 그래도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당장 일을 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뭐 이렇게 저렴한 차량으로 일을 하시다가 신차 신청하셔서 차 바꾸셔도 되고, 이 차는 2018년 등록했고 21만 킬로 탄 차량이라 신차보다는 좀 저렴하긴 한데 그렇다고 또 엄청 싸진 않아요. 연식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용달로 일을 하실 때 창업을 어떻게 하셨냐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어플리케이션 3, 4 정도 회사의 어플 다운받아서 뭐 예를 들어 24시 콜, 원콜, 뭐 인성콜 등 되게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이 있는데, 그런 것 중에서 뭐 원하시는 것들 몇 개 다운받으셔서 일을 하시면은 좀 어느 정도 이제 탕띠기 정도는 할 수가 있고, 뭐 고정일 받으시고 싶으시면은 구인구직 사이트 먼저 알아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되는데, 절대 차량이랑 일자리랑 분양 주신다는 뭐 일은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차값도 차값대로 너무 비싸고, 일자리는 일자리 값대로 너무 비싸고, 알선료는 알선료대로 비싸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차하고 남바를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이 사셔서 그 일자리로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차하고 임대 남바하고 일자리 알선한 알선 수수료까지 별도로 주시면은 너무 많은 손해가 나요. 뭐 화물 종사자 자격증 취득하실 때 교육을 받으시겠지만, 뭐 제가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정말 그건 하시면 안 돼요. 돈이 될 수 있을지언정 정말 현대판 노예계약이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그건 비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영업용 차량으로 창업을 하신다고 하면 일단 작은 차부터 일을 하시다가 차근차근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찌됐든 1톤은 뭐 차값 비싸봐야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고, 남바값이야 3천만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3천만 원대는 내가 그래도 되팔아서 6개월 뒤 양도양수 인수를 이제 영업용 남바를 인수하고서 양도양수 기간이 6개월 동안은 양도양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6개월 뒤에는 내가 다시 되팔아도 그 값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차값이야 손해봐야 한 1, 200 정도 손해 보겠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래도 그 값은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대신에 톤수가 올라갈수록 리스크가 커져요. 3.5톤까지는 뭐 리스크가 적더라도 5톤급부터는 조금 더 리스크가 좀 있거든요.
뭐 아예 일을 안 하셨다면 손해 하나도 안 보시고서 요즘 시대에는 팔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1억 가까이, 만약에 5톤 차를 샀는데 1억 가까이 돈이 들어갔었으면 일을 안 하시는 분 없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뭐 돌다리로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작은 차부터 먼저 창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는 뭐 5톤급 이상을 그래도 하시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주위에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그분이랑 같이 선탑해서 나 이 운송업 하는 거 너무 배우고 싶어서 그런데 나 좀 알려주면 안 되냐, 옆에서 도와줄 테니, 응? 운송업 하는 것 좀 같이 탈 수 있게 좀 해달라. 또는 뭐 영업모 가셔가지고 뭐 선탑 원하는데 누구 혹시 태워주실 분 좀 구한다, 제가 소정의 뭐 기름값이라도 드리거나 밥이라도 한번 사드릴 테니 좀 선탑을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좀 도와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또 사람도 인연이라는 게 있잖아요. 정말 이제 그냥 맨땅에 헤딩하시는 분보다는 아무래도 준비하신 분들이 꼭 제가 봤을 때는 실패를 덜 하게 되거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는 일단 작은 차부터 시작을 하시고 차근차근 차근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요즘에 그러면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어떤 차를 먼저 추천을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개인적으로는 나 좀 편한 거 원한다 그러면은 1톤에 오토 슈퍼캡, 이렇게 뒤에 슈퍼캡이 있는 게 슈퍼캡이라고 하고, 뒤에 공간이 없는 걸 일반 캡이라고 해요. 봉고 차량에서는 일반 캡, 킹캡 이렇게 나눠, 표준 캡, 킹캡 이렇게 나눠지고요. 포터에서는 슈퍼캡, 일반 캡으로 나눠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편하게 일을 하고 싶으시면은 1톤에 오토에 슈퍼캡 차량을 추천을 드리고, 내가 그래도 좀 더 일을 하고 싶다, 1톤에서도 그래도 쥐어짜서 최대한 벌이를 많이 하고 싶다 하시면 1.2톤 킹캡 또는 일반 캡, 어찌됐든 1톤보다는 조금 더 유가 보조금 더 많이 나오고 일거리도 조금 더 있기 때문에 1.2톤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진짜 편하게 좀 일하고 싶다 하시면은 1톤을 추천드려요. 대신에 1톤을 하셔도 윙바디나 뭐 탑차는 비추천이고요. 일반 카고트럭 뒤에 니은자로 적잠이 기역자로 니은자로 된 부분, 이런 차량으로 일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내가 짐을 실어야 될 부분들이 뭐 실어야 될 짐들이 뭐 부피짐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위쪽으로 튀어나온 짐일 수도 있으니까 그것만 좀, 그래서 이제 일반 카고형 차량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나머지 뭐 wing body하고 냉동탑차 이런 거는 고정일이 있거나 또는 내가 이런 쪽으로 알아봐서 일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니까요. 네, 그거에 맞춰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되고, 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시작하시겠다 하시면 일반 카고형 차량으로 해서 오토 차량으로 창업을 하시고, 1.2톤 같은 경우에는 오토가 없냐 물어보시는데 신차에서도 1.2톤은 오토가 안 나와요. 워낙 고하중 짐들을 많이 싣고 다니기 때문에 1.2톤이라고 해서 1200kg 짐만 싣고 다니지 않거든요. 다들 그 이상도 싣고 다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션이 잘 고장나서 대부분이 아니라 뭐 전체적으로 다 수동밖에 안 나오니까 그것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내가 그래도 그러면은 1톤하고 1.2톤에서 일을 좀 더 해서 상승하겠다 하시면 3.5톤 wing body로 하시는 거는 좀 추천을 드려요. 3.5톤 윙은 뭐 광폭 wing body 팔레트 8장 또는 10장짜리를 일을 하시면 되는데, 10장짜리는 3.5톤에서 좀 솔직히 과해요. 브레이크도 나중에 밀릴 수도 있고 또는 뭐 짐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3.5톤 광폭 윙으로 하실 거면은 그냥 팔레트 8장짜리 들어가는 거, 길이가 4,480, 아니 4,800만, 4,800짜리, 그리고 폭이 2,240 또는 50 요 정도 제원이 나오는 차량으로 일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팔레트 10장짜리 갈 거면 그냥 5톤 차량으로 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5톤 하시다 보면은 이제 16톤급 이상으로 올라가는데, 그거는 대부분 1-3 wing body라고 해서 길이가 9m 70 또는 10m 20 차량으로 이제 일들을 많이 하세요. 이제 등치가 큰 만큼 벌이도 되지만 또 그만큼 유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제 화물 운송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서 그 이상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작은 차부터 먼저 시작하시고서 차근차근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이제 개인용달 또는 개별 화물에 관련돼서 이제 안내 영상을 드렸고요. 차량이나 영업용 번호판 또는 임대 번호판에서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 손 대표에게 연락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